갈게요. 포메이션은 이건가요? 이 포맷 쓰시나요? 아, 에이지. 이거겠지? 이 포맷이죠. 사일일사. 사일일사 이거죠? 자, 사일일사고요. 저 손, 이거 손 좀 볼게요. 오케이. 됐네. 자, 독일 짜볼게요. 독일. 월카로 독일 국가 독일. 자, 짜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어떻게 하냐면 밀러 클로즈 안 쓰실 거죠? 음, 이렇게 안 쓰실 거면 밀러랑 로이스 일에 가고요. 어, 일에 가고 고메스도 있네. 에이, 고메스 안 좋아. 고메스 안 좋고 클로즈도 너무 안 좋아. 음, 너무 안 좋아. 크루즈 이런 놈도 있었나? 안 좋고. 그 다음에 로이스, 그 다음 시얼레. 시얼레가 왼쪽 할게요. 포돌스키가 오른쪽 해야 되나? 포돌, 포돌이가 어, 이렇게 할게요. 외질 쓰실 건가요? 근데 외질이 너무 느린데. 외질 이번 월드컵 때 좀 못했죠. 씨에이엠은, 씨에이엠은 외질 아니면 괴체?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외질 아니면 괴체. 크루스. 아니야, 아니야. 이게 좋아. 왜냐면 로이스가 침투가 있기 때문에 씨에프가 좋아. 엠오엠 받은 애들만 상향된다고. 아, 그래? 엠오엠 받은 애들만? 외질은 된 적 없잖아. 괴체는 됐죠? 괴체는 결승전 엠브이피 아니야? 괴체? 맞지? 괴체합시다. 괴체하고 외질은 이번 월드컵 때 못했어요. 엠오엠 받은 적이 없어. 확실히. 그 다음에 수미는 케디라. 아, 케디라 써야 되나? 너무 느린데. 그렇다고 뭐, 그 누구야? 귄도간 안 나왔고. 포돌스키 좋습니다. 엠오엠 목록, 노이어, 홀메스, 밀러, 괴체, 크루스, 람, 독일. 아, 오케이, 오케이.
훔멜스, 노이어. 노이어는 무조건 쓰고. 훔멜스랑 람 독일. 크루스. 크루스는, 크루스는 못 쓰겠네. 이렇게 쓰고. 아, 한천아 고맙다. 한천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엠오엠 이것도 찾기 힘든데, 한천이 고맙다. 람, 노이어, 오케이. 음, 좋네. 그 선풍기 소리예요. 네, 죄송해요. 선풍기 소리입니다. 아우, 박수 좋아요. 끝! 박수 그만. 너무 많이 치면 안 돼요. 한천이한테 너무 박수 많이 치면 안 돼요. 간이 부어갖고, 예, 깝칠 수도 있습니다. 간이 부어서 안 됩니다. 예, 적당히 쳐주세요. 고마워요. 자, 보아텡. 보아텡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왼쪽은 그 뭐야, 슈멜처. 슈멜처. 아니, 얀센? 얀센이 좋은데? 얀센 쓸까요? 얀센 쓰자, 얀센. 어, 얀센 가자. 얀센 가자. 이렇게. 어때요? 마음에 드십니까? 이게 베스트인데? 크루스요? 크루스 넣으려면 슈멜처는 얀센보다 안 좋네. 능력치가. 크루스 근데 원래 수미가 아니잖아. 지금 수미가 필요한데. 라스 스벤 벤더? 너무 근데 월드컵에 안 나온 애들은 로이스 말고는 좀 안 쓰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벤더도 느려. 육십이네. 벤더도 느리네. 응? 스벤 벤더 느리네. 라스 벤더도 육십육이네. 속력 느리네. 둘 다 부상으로 안 나왔잖아. 형제끼리. 이래 갑시다. 이래 갑시다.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래 갑니다. 예. 테이님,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좋아요. 슈멜처? 오케이. 얀센 빼고 슈멜처 갈게요. 어, 가라는 대로 갈게요. 자, 갑시다. 가격부터 볼게요. 육백.
그 다음에 밀러. 밀러 일 카가, 요, 시티야! 딱! 열 개 고맙다. 열 개 고맙다. 어, 열 개 고마워. 밀러는 일 카가 없네. 일단 이 카 해놓고 이백사십 해놓고, 그 다음에 시얼레. 시얼레 이런 거 은카 달아줘야 돼. 오씨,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삼 카 사백오십. 와, 시얼레 이렇게 비쌌나? 이, 이 정도는 아닌데. 어, 세 개 고맙다, 시티야. 얀센이요? 오케이. 그만하세요, 이제. 이제 그만 바꾸세요. 남자 아닙니까? 맞죠? 그만 바꾸세요. 두 개? 한 개 고맙다. 포도스키 삼 카 백사십. 이래가고. 아이, 가나요? 유도하지마. 유도. 아! 시티야! 시티야, 백 개 고맙다. 어, 어, 시티. 와, 시티 백 개 고마워. <coughs> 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두성을 썼네요. 예, 예. 시티 백 개 고맙다. 고마워. 아, 요새 좀 힘들었거든, 요새. 이제 장마가 오나요? 장마가 옵니까, 여러분? 예, 태풍이 불고 있나요? 예, 별풍 구름이죠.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괴체 갈게요. 아따, 마, 좋네. 괴체 이 카 이백오십. 상향될 거니까 좀 비싸졌네요. 일당 만원 더, 어, 그래, 그래. 일당으로 치나? 그렇게 쳐야 돼. 오케이, 이백오십. 근데 다 이거 돈이 돼서, 어, 되겠는데? 삼 카 백구십. 홈멜스 일 카, 삼 카까지, 오케이. 홈멜스 삼 카. 어우, 시티야. 또 짤짤이 네 고맙다. 고마워. 어, 고마워. 보아텡. 바람 많이 불죠? 보아텡도 삼 카. 백구십. 람. 이제 없어? 고마워. 어, 어, 어. 고맙다. 어. 사랑한다, 시티야. 뽀뽀 한번 해줄게. 나중에 오면 뽀뽀해줄게, 형이. 노예를 일 카 사, 일 카 사자. 노예를 일 카 사놓죠. 예. 됐다. 잠시만. 계산기로 한번 두드려 볼게요. 근데 돈 많이 남겠는데, 잠시만요.
오백 남네, 오백. 로이스 이 카 달할 수 있나? 안 되네. 밀러 삼 카. 밀러 가자. 밀러 삼 카로 가자. 오케이. 밀러 삼 카. 됐죠? 개체 안 돼요. 개체 안 되고 밀러 됩니다. 사백오십 개면 열혈 할 수 있음? 야, 열혈은 백오십 개, 백, 아, 백칠십 개만 돼도 열혈 될 수 있어. 개체 일 카요? 오케이. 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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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오십 개? 어, 그 정도로 많이 쏴주게. 개체는, 어, 삼 카밖에 없네. 일 카 없네요. 개체 일 카 없네요. 미리 사놓을 걸 그랬나? 일 카 올라, 올라오면 팔까, 살까요? 바로? 이 카도 안 올라오네. 그럼 어떡하죠? 그냥 뭐, 일단은 외지를 사놓는 게, 외지 사놓고 나중에 개체 일 카 사면 되잖아요. 돈 남을 텐데, 뭐. 외지를 사고, 개, 어? 개체 살게요. 샀다. 개체 샀어요. 개체 샀음. 갈게요. 개체 샀어요. 맞출게요. 자, 밀러, 로이스, 육백, 시얼레, 시얼레도 삼 카, 그 다음에 포돌스키, 포돌스키 삼 카, 아이고, 쪼개는 거 봐. 케디라 삼 카, 그 다음에 얀센, 얀센 삼 카, 훔멜스 삼 카, 혹시 이것도 비싼 거 살 거예요. 그 다음에 보아탱, 보아탱 삼 카, 보아탱 왜 이렇게 싸냐? 람, 람 삼 카. 자, 됐네요. 다 샀으니까 됐네요. 자, 독일 국대 깔끔하네요. 어, 깔끔해. 깔끔해.
약! 자동 선발. 얀센만 바꿔주고, 됐네요. 시얼레랑 밀러 바꾸고, 그 다음에 포돌스키랑 교체 바꾸고, 그 다음에 로이스랑 교체 바꾸고, 교체랑 시얼레 바꾸고. 다 됐습니다. 팀 죽이죠? 어어, 다 하고 싶죠? 자, 갈게요. 그 다음에 아이템 좀 쓸게요. 어, 아이템 좀, 아이템 쓸게요. 팀 변경권. 독일, 독일 국대 어디야, 얘들아? 체세나인가? 체세나 맞지? 이탈리아의 체세나인가? 얘들아. 독일 국대 어디지? 체세나, 체세나 어딨죠? 오케이. 독일 국대! 존나 멋있다. 어어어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체세나. 야, 저 독일 같다. 독일 같아. 오, 독일 같아. 존나 멋있어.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전담 선수 제가 할게요. 주장은 람이죠. 예, 람이고, 페널티킥은 시, 어, 밀러가 차고, 어, 프리킥은 우리 로이스가 찰게요. 그 다음에 왼쪽 코너킥은 괴체가 올리고요. 오른쪽은, 예, 얘가 올리세요. 됐고. 자, 아이템 쓸게요. 자, 아이템 쓰시고, 경험치 레벨, 경험치 이전권이 많이 없네. 일단은 그럼 밀러랑 이거 로이스 먼저 줄게요. 잘생긴 로이스부터. 전술 해드릴까요? 아, 전술은 원래 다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자기 전술 있는 게 아니에요? 전술도 다 손봐줘야 됩니까? 원래 전술은 자기가 쓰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니에요? 아닌가? 아, 손봐줄게요. 음. 전술도 안 돼 있으시네. 버터보이 추천 고맙다. 버터보이 어서오고. 어, 버터보이 어서와. 전술 이상해요? 오케이. 그럼 제가 해드려야죠. 음. 요거 레벨 사만 찍고 갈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급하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자, 십일 점 돌리고 갈게요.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독일 스쿼드 가겠습니다. 심라 세 번만 돌리고 갑시다. 레벨 삼만 되면 돼. 막말로. 아, 전술. 오케이. 이거 하고 전술을 짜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붐치키거 가자. 치키야. 오래 기다렸지? 이거 끝나고 치키거 갈게요. 피네스 뮬러 있고, 그 다음에 누구, 누구 있냐? 괴체도 피네스 있지? 치키거 강화. 데로시 오사 두 번? 치키야, 노재물이냐? 잠시만요. 재물 가, 갈게요. 일 번으로 갈게요. 일 번. 이십오, 육십오. 주고. 자, 일 번으로 갑시다! 독일 국대 출정식 가볼게요. 사천만 스쿼드입니다. 바로 할게요. 그냥 포메대로. 어차피 내 포메랑 좀 비슷하니까. 전술 이름요? 그냥 바꾸시면 돼요. 거기 가서. 자, 독일 국대 스쿼드 가겠습니다. 어, 존나 멋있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여기는 마무리의 이페페 칼데론입니다. 해설 박명성 위원입니다.
다시 가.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정말 신나는 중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나이스. 밀러 좋고.
놓치지 않는 최고의 공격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대단한 선수인데 골 넣는 감각이요.
어, 브라질 국대 받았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갈게요. 놔두세요. 로이스 뜁니다. 와, 그냥 뒤로 때릴걸. 야, 밀러 반속 보소. 좀만 더 갈걸. 근데 좀 더 갔으면 약간 뭔가 위험했어, 뭔가. 홈메스 좋아. 밀러 지가 역동작 걸리고 있어. 바보 같은 놈. 어? 오케이. 아, 까비. 보아텡 뛴다. 어우. 상대방, 그러니까 한국 국대네. 다 한국 선수만 있네. 저것도 팀이라고, 씨. 어, 반칙 봐. 무서워, 무서워. 천사백 대는 무서워. 어우. 골. 아우, 나이스. 진짜 밀러처럼 넣네, 실직처럼. 음. 피씨방 강화 개잘 돼요? 확실해? 야, 독일 국대 이거 엄청 좋은데? 레벨만 조금만 높으면 그냥 전설 찍는데 무리 없겠다. 어, 패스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얀센 봐. 어, 얀센 좋지? 동장이야? 동장 뭐 그냥 가지. 네, 해트트릭 좋습니다. 토마스 밀러.
이거 오늘 아무래도 이 몸이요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아주 가벼워요.
오케이, 후반전 갑니다. 이때까지 주무신 거예요? 와, 꿀잠이 아니라 거의 기절인데, 이거는.
너무 흐트려 보였거든요. 전체적으로 수비 조직력을 다시 재점검해야 될 것 같아요.
에, 캐디야, 니가 왜 밥해야? 박주영이 온다. 밥조영이 온다. 와, 홈메스 키 개커. 어, 밥조영, 와, 슈팅 때리네. 원래 이 사람 슈팅 못 때리지 않나요? 박주영이라는 사람. 오삐 어서오고. 오삐 어서와. 야, 확실히 그 순상이가 없으니까 좋다. 얘들아. 좋아. 너무 좋아. 잘 꺼졌어. 어, 잘 꺼졌어, 순상이. 너무 좋아. 이겨내, 이겨내, 포도스키. 그렇지. 주고, 밑으로 주고, 로이스를 뛰게 한 다음에, 로이스로, 어, 마무리가 안 되네요. 오삐야, 집이야? 어디야? 독일 국대, 수비 짱이다. 뭐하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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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가자. 역습 가자. 역습의 독일. 바피를 제끼고, 일로 단 다음에, 어, 대고, 오케이. 네 골 좋습니다. 음, 음. 슈페인트 한번 하고, 각 잡고, 제트디. 태자가 누구지? 음, 태자 어서오고. 저 피씨로 들어온데 이제 매니저 아무나 안 드려요, 이제, 여러분. 제가 디인 게 있기 때문에 매니저 아무나 안 줄게요.
자이언트 태자찡? 자이언트 클럽? 최소 팬클럽 할까, 이제? 어, 그러자. 왜냐면, 팬클럽도 아닌 사람이 매니저 준다고 아까 뭐라 하더라. 이제 매니저 조건 진짜 팬클럽 해야겠다. 아, 까비. 사군자 글자 순사기. 씹따기. 어, 태자찡 어서오고, 태자찡 어서오세요.
플레이, 좋은 패스. 홍정호, 아, 수비가 한 수 위였습니다. 토마스 뮬러. 주거니 받거니.
어, 개체. 피네스 있나? 왜 잘 들어가지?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하면서 간격을 더 벌립니다.
어, 좋아.
경기의 결과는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도서문상 아이디 빌려드릴, 음악이 형한테 드리려고. <laughs> 아유. 일단 오 대영. 좋아, 좋아, 좋아. 어, 테이야, 그럼 팬닉 달고, 어, 닉변 하자. 음, 좋아, 좋아. 사천만 스쿼드 좋아. 엄청 좋아. 예, 독일 좋아요. 축하드립니다.